역시나 오늘도 시장 안에서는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종목군들이 꽤나 있습니다. 첫 번째 용의주부터 확인해 보시죠. 저희 첫 종목은 HD현대중공업을 챙겨주셨습니다. 역시나 반도체 쪽에서 수급이 이탈이 되니까 조선이라든지 조선 기자재 쪽으로도 움직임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반장님.
네, 맞습니다. 제가 어제도 좀 조선주들 좀 안내를 좀 드려봤었는데 조선업은 늘 파도와 같은 산업이죠. 바람이 거세면 흔들리고 기회가 오면 누구보다 먼저 돛을 올려야 하는 산업인데 HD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그 거친 파도를 오래 버텨내면서 드디어 새로운 순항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해양 플랜트라는 아픈 손가락이 이제는 실적 개선의 중심축으로 떠오르고 있고 동시에 이제 미래 에너지 전환이라는 흐름 속에서 새로운 성장축을 마련하고 있기 때문인데 사실 조선하면은 다들 마스가만 생각을 하실 텐데 이제는 회사의 본질에 좀 집중해야 될 때입니다. 우선 HD현대중공업의 해양플랜트 사업은 지난 5년간 누적 적자만 한 5,500억 원 정도를 기록하면서 고난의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국제유가 하락과 그리고 코로나19에다가 원가 부담이 겹친 탓이었는데 하지만 올해 상반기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죠. 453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면서 극적인 반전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이제 멕시코 트리온 프로젝트 같은 고부가 EPC 계약이 본격화되면서 실적 개선에 확실한 동력이 생겼고 이거는 단순한 일회성 반등이 아니라요. 발주처와의 계약 구조가 원가 상승분을 반영하는 형태로 바뀌면서 수익성 자체가 안정화된 게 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6년 만에 이제 해양 플랜트가 적자를 낼 수 있다는 기대는 사실 HD 현대중공업이 과거의 아픔을 딛고서 체질 개선에 성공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강력한 신호탄으로 볼 수 있고 또한 이제 HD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전통적인 조선업에 머무르지 않고 해상풍력이나 SMR 그리고 탄소 포집 저장 등 어떻게 보면 신사업으로 확장하면서 새로운 기회를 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해상풍력 부유체 모델을 독자 개발을 했었고 거기다가 이제 SMR 원자로 용기 그 공급 프로젝트까지 따내면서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전환 수요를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원가가 공정 지연 때문에 적자를 떠안았다면 이제는 돈 되는 프로젝트만 산발적으로 수주하면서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확보하고 있는 것이죠. 세계적인 에너지 전환 흐름 속에서 HD현대중공업은 기존 조선 역량을 발판으로 차세대 에너지 시장의 선도자로 변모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업이 변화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려면은 내부의 안정이 좀 뒷받침되어야 되는데 HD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올해 이제 임금 단체 교섭을 무분규로 타결하면서 단연 연속 원만한 노사합의를 좀 이뤄냈습니다. 이는 이제 경영진과 노동조합 모두가 지금이 도약의 시기다라고 공감대를 형성했기 때문인데 더불어서 이제 HD현대 미포와의 합병이 공정위 승인을 받으면서 조선하고 방산 분야에서 규모를 경제를 확보를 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노릴 수 있게 됐죠. 단순히 사업이 커진다는 차원이 아니라 안정적인 고용과 경쟁력 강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된 겁니다. 내부 안정과 외부 확장은요, 결국 실적 반등과 장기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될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현대미포와의 합병 소식 이후에 주가는 사실 큰 변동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크게 빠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다만 중요한 거는 수급이 지금 꾸준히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외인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 어떻게 보면 조선주들 조정 속에서도 견고한 흐름을 나타냈다는 점에서 이제 국내 증시 실적과 성장성에 주목하는 시점에 온 만큼요. 이번 조정을 탈출하는 강한 매수세 유입될 가능성이 큰 구간이고요. 단기적으로 이제 52만 원대 돌파 안착 후에 다시금 추세를 만들어가는지 체크가 필요합니다. 정리해보면은 HD현대중공업은 과거에 깊은 손실을 버티고 이제는 확실히 체질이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흑자 전환의 신호탄, 신사업 확장, 노사 안정까지 흔치 않은 기회죠. 시장은 이 변화를 놓치지 않고요. 주가 역시 강하게 반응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파도가 출렁일 때 돛을 올린 사람만이 먼 바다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HD현대중공업이었습니다.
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조선적인 역량을 바탕으로 또 이제는 차세대 에너지 시장에서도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HD현대중공업입니다. 주가 52만 원 선 안착 후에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체크해 보시죠. 이렇게 첫 번째 용의주였고요. 다음 용의주로는 현대로템을 가져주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발언 이후로 방산 관련주들 오늘 좋은 움직임 가져가고 있습니다. 반장님.
네, 맞습니다. 전쟁의 판도를 바꾸는 것은 단순히 이제 무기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신뢰받는 기술인데요. 폴란드에서 신뢰를 증명한 현대로템의 이제 K2 전차가 이제는 사막을 넘어서 중동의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단순한 방산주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국가 전략 산업의 핵심축으로 올라서고 있는 순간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이번에 사막 환경에 최적화된 K2 ME 모델을 통해서 이제 중동 시장을 본격 공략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제 성능만 좋아진 게 아니라요. 혹독한 사막 기후에서 냉각 성능 강화와 그리고 하드 킬, 능동 방호 체제까지 적용해가지고 현지 맞춤형 모델로 차별화를 이뤄냈습니다. 기존에 이제 어떻게 보면 중동 각국에 도입했던 이제 미국, 유럽 전차 같은 경우는 가격 부담이나 기술 이전 제약, 거기다가 유지보수 인프라 부족으로 운용에 어려움이 컸었는데, 반면 이제 K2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 경쟁력, 그리고 신속한 납기나 아니면 현지 적합성을 모두 충족하면서 대체제 이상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국산 파워팩 개발 성공 같은 경우는 이제 독일산 부품 승인 절차라는 걸림돌을 제거하면서 향후 이제 대규모 수출 계약 체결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죠. 이는 이제 단순한 수주 기대감을 넘어서 우리나라 방산 기술의 자립을 상징하는 중요한 변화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이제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폴란드와의 계약을 통해서 이제 납기 준수라는 가장 중요한 신뢰 자산을 입증을 했는데, 전차라는 특수 무기의 경우에는 납기 지연이 곧 신뢰 상실로 이어지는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오히려 조기 납품에 성공하면서 글로벌 방산업계의 주목을 좀 받았죠. 더 나아가서 이제 단순한 판매가 아니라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 파트너십 모델을 통해서 장기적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요번에 이제 아랍에미레이트와 이제 합동 훈련에서 K2 전차가 극한의 사막 환경에서 이제 4.5km 원거리 표적을 명중시키면서 성능을 직접 증명을 했고요. 그 결과 중동 각국의 관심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으면서 최대 250대 규모의 신규 도입 논의까지 진행 중입니다. 이는 폴란드 계약에 이은 두 번째 빅딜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향후 이제 매출 규모의 직접적인 반영이 될 수 있는 굵직한 모멘텀이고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 방산에만 머무르지 않고요. 미래 먹거리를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이번 2025년 아시아 기계 제조 산업전에서 무인 소방 로봇, 거기다가 항만 자동화 이동 차량 등 AI 기반의 무인 모빌리티 기술을 선보여줬고, 이는 단순 시연이 아닌 실제 국내 항만 물류에 납품이 이어지면서 상용화 단계에 들어선 상황입니다. 동시에 이제 전기차 핵심 부품 생산에 필요한 고정밀 프레스 장비랑 그리고 배터리 케이스 프레스도 공개를 하면서 친환경차 생태계 확산에 발맞춘 새로운 매출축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수소인프라 전시를 통해서 수소 생산부터 모빌리티까지 아우르는 친환경 인프라 패키지를 제시하면서 글로벌 친환경 투자 흐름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졌죠. 그렇다 보니까 방산, 모빌리티, 친환경 인프라가 맞물리면서 현대로템은 단일 종목이 아닌 복합 성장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시장 급등락과 상관없이 꾸준한 우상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신고가 랠리를 낳아주면서 사실 이제 우크라랑 러시아 전쟁이 격화되고 있는 부분도 증시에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하고 있죠. 아직까지 외인기관의 매수세가 꾸준히 이탈 없이 붙어주고 있는 상황인 만큼요. 수급 이탈이 없는 한은 당분간 주가 상승은 이어질 걸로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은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폴란드와 중동을 잇는 수출 드라이브, 그리고 무인화, 친환경 기술로 확장되는 미래 성장 동력까지 한 번에 잡으면 놓치기 힘든 종목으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승 추세가 얼마나 더 강하게 이어질지 추적 관찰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용의주 현대로템이었습니다.
네, K2 전차 이제는 중동 수출 기대감까지 안고 있습니다. 주가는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는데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이탈이 없는지 이 지점을 잘 체크해 보시죠.